엑타코 고객지원실입니다. 씨펜 블루투스 3.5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연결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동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씨펜 3.5와 갤럭시 노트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러면 C펜을 사용하기 위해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씨펜 앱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고요. 검색창에 C 미드바 마이너스죠. 그리고 PEN을 누르고 검색을 합니다. 자, 그러면 cpen 앱이 두 가지가 검색이 되는데요. 이 중에 상단에 있는 cpen Core를 누르고 설치해 줍니다. 자, 설치하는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량이 약 30메가쯤 되기 때문에 와이파이 환경에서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시도록 권장해 드립니다. 설치하는 동안에 이 C펜의 몇 가지 기능을 좀 말씀드리면요. 자, 이 C펜을 보시면 이 기능 버튼이 존재합니다. 이 기능 버튼은 전원을 켜거나 끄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C펜을 사용할 때 그때에는 그 엔터 또는 백스페이스 또는 스페이스바 이런 여러 가지 기능 버튼으로 설정을 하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잠시 뒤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가 되고 있고요. 네, 설치가 끝났습니다. 설치가 끝났다는 알림이 떴죠. 그러면 바탕화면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가 됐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에 가서 가장 마지막에 가게 되면 네, C펜이 설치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C펜을 누르시면요, 진입을 하게 되는데 라이센스 사용 계약서에 동의를 하셔야 됩니다. Accept를 눌러서 동의를 해줍니다. 처음에 C펜을 설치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디폴트 세팅이 메뉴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Menu Language라는 부분을 누르시고 코리안으로 눌러서 한국어로 메뉴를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이 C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장 처음에 기본 설정을 두 가지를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기본 설정 부분에 나와 있는 블루투스 설정이고요. 두 번째는 언어 및 키보드라는 설정입니다. 첫째로 블루투스 설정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블루투스 설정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블루투스가 자, 확인되는 것처럼 켜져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 cpen 기기를 검색해야 되는데요. Cpen이 켜져 있지가 않기 때문에 Cpen을 블루투스를 검색할 수 있도록 페어링 모드라는 모드에 진입을 시켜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이 기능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6초 정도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자, 깜빡이기 시작하죠. 자, 깜빡일 때 이제 손을 떼면 됩니다. 그러면 자, 천천히 1초에 약 2번 정도 깜빡이는데 이것을 블루투스 연결 모드라고 합니다. 자, 페어링 모드라고도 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기기 검색을 실행을 하면 Cpen이 검색이 됩니다. 자, 여기에 뜨겠죠 아마. 네, cpen 3.5가 떴습니다. 자, 뜨면 이걸 누르시고요. 자, 등록 요청이라고 해서 비밀번호를 누르라고 나오는데요. 이걸 누르시고 1234가 비밀번호입니다. 1234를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네, 이렇게 Cpen이 3.5가 이제 등록된 기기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때는 이제 Cpen을 등록이 끝나면요. 이렇게 등록이 끝나면 꺼주시면 됩니다. 계속 누르고 있으면 네, 이제 Cpen이 종료가 됩니다. 자, Cpen을 꺼주시고요. 네, 바깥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첫째 설정은 끝났죠. 두 번째, 자, 언어 및 키보드. 기본 설정에 언어 및 키보드를 누르시면 언어 및 키보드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 스마트폰에 설치된 키보드의 모든 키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 cpen Core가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체크가 안 되어 있죠. 이걸 누르셔서 체크를 합니다. 그러면 사용할 것인지 묻고요. 확인을 누르면 cpen Core가 이제 체크가 돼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본 설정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Cpen을 사용할 준비가 다 끝난 건데요. 자, 여기에서 입력 언어를 우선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뭐 늘 바꿀 수 있지만 일단 한국어를 스캔할 것이기 때문에 입력 언어에서 한국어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어가 있죠. 한국어를 누르겠습니다. 약 20개국 이상의 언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기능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어떤 버튼으로 동작할 것인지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 버튼 동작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Enter Space Backspace Tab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엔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pen 스캐너 동작 설정이 있는데요. 한 줄을 스캔했을 때 이 Cpen으로 한 줄을 스캔한 다음에 자동으로 어떤 액션을 할 것인지를 설정하는 부분인데요. 스캐너 동작에서는 일반적으로 이어서 스캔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페이스로 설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로 일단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설정이 다 끝났으면요. 자, 뒤로 가서 자, 이제 화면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상태는 블루투스가 켜져 있고요. 안내 메시지는 지워버리겠습니다. 네, 자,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 상태고 C펜은 페어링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C펜을 통해서 직접 글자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는 글자 입력이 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글자 입력되는 곳이 없죠. 여기에서 이제 메모장을 열어서요. 자, 새 메모를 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새 메모를 열면 이제 그 화상 키보드가 나오죠. 그래서 글자를 이렇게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갤럭시 노트는 이제 구글 키보드가 설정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구글 키보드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C펜으로 입력을 하기 위해서는 이 키보드를 C펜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하시는 방법은요. 우선 그 화면을 내리게 되면 입력 방식 선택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걸 누르시면 현재 구글 한글 키보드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가장 상단에 cpen Core가 지금 입력 방식 키보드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일단 누르시기 전에 C펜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C펜을 켤 때는요, 아까침에는 블루투스 연결을 해야 됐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 누르고 있었지만, 자, 그때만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평소에는 이제 앞으로는 C펜을 킬 때는 그냥 한 번만 눌러주면 됩니다. 자, 한 번만 누르면, 자, 1초에 4번 깜빡이는 이제 그냥 전원이 켜지는 일반적인 사용 모드로 켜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요, C펜을 켜두시고, 자, 이 키보드 자체를, 자, 입력 방식 선택을 눌러서 cpen Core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한 5초에서 10초 정도 기다리면 C펜이 연결이 자동으로 됩니다. 키보드가 cpen 키보드로 바뀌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러면 C펜이 연결이 된 건데요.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때때로 이 커서를 누르고 있으면요, 이 그 옵티머스라든지 갤럭시 초기 모델은 이 커서를 누르고 있을 때 이 키보드 입력 방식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그런데 갤럭시 노트는 이제 이렇게 내려서 여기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일단 cpen 키보드가 나오면 연결이 됐을 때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한국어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한국어가 입력이 되겠죠. 그러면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자, 한국어 책을 가져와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펜을 스캔할 때는 수직으로 잡고요. 자, 빈 공간부터 직선으로 쭉 이렇게 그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커서가 깜빡이는 곳에 글자가 자동으로 입력이 됐습니다. 오타가 한 글자도 없네요. 자, 다시 또 입력하겠습니다. 다음 줄.
네, 자동으로 입력이 됐죠. 네, 현재까지 스캔해서 오타가 한 글자도 없습니다. 네, 완벽하게 스캔이 됐습니다. 자, 오타가 없게 되는 것은 저희가 뭐 이것을 일부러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요. 스캔 자체가 잘 됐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일단 이 원본 리소스가 좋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캔을 할 때 이것을 기울여서 스캔을 하거나 또는 이 센터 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센터 라인이 뭐 아래쪽으로 치우치거나 글자의 위쪽으로 치우치면 안 됩니다. 이게 글자의 정 가운데로 가서 직각으로 세워서 균일한 속도로 스캔을 해줄 때 흔들리면 안 됩니다. 완벽한 스캔이 가능합니다. 네, 수차례 연습을 하셔야 될 거고요. 스캔이 어려울 경우에는요, 이 자를 준비하셔서요. 자를 대서 이 센터 라인이 가운데로 오게 해서요. 이 가운데로 오고 이게 일직선이 되면 네, 이렇게 쭉 그어주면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완벽한 스캔하는 것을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타가 한 글자도 나지가 않죠. 네, 이렇게 해서 스캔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스캔을 하다가 이 스캔하는 언어를 바꾸고 싶으시면요. 자, 이걸 내리면 자, 현재 실행되고 있는 프로그램 cpen이 나와 있죠. 이걸 누르시면 자, 입력 언어 선택을 다시 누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이번엔 영어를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가 보이시죠? 네, 영어로 해서 바깥으로 나가면 아까침에 이 화면으로 나오죠. 자, 지금 커서가 여기에서 깜빡이고 있는데요. 이 기능 버튼을 엔터로 설정했기 때문에 두 번 해서 자, 한 줄을 떨어뜨려 놨습니다. 이번엔 영어책을 갖고 와서 영어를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동일하게 네, 스캔 됐죠? 네, 커서가 깜빡이는 곳에 스캔이 됐습니다. 네, 이번 역시도 100% 스캔이 됐네요. 네, 이렇게 스캔을 하시면 스캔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저장 버튼을 누르고요. 네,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겠습니다. 현재 cpen이 계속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네, 자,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는 아무리 이것을 스캔한다 할지라도 네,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커서가 깜빡이고 있지 않고 화상 키보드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입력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프로그램, 지금 구글 번역기를 깔아놨는데요. 구글 번역기로 한번 들어와서요.
네, 구글 번역기로 들어와서 영어를 한국어로 스캔해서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커서가 깜빡이고 있죠. 지금 이 화면이 C-pen Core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연결이 된 건데요. 네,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걸 끄고요. 네, 껐습니다. 그리고 껐으면 네, 지금 네, 이제 입력 방법 바꿀 수 없죠. 이걸 누르면 네, 커서가 깜빡이고 있어야 되고요. 깜빡일 때 네, 입력 방식이 선택됩니다. 여기서 자, 구글 키보드로 일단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처음 상태, 그냥 일반적으로 스마트폰을 쓰는 상태로 왔습니다. 여기서 자, C펜을 연결하려면 눌러서 cpen 전원을 켜주시고요. 그냥 네, 빨리 깜빡이는 모드죠. 이렇게 켜주시고요. 화면을 내려서 입력 방법에서 cpen Core를 선택합니다. 자, 기다려줘야 되겠죠? 네, 깜빡이 멈추면서 C펜이 연결됐다는 메시지가 떴습니다. 그러면 한국어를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캔을 할 때 이 불빛이 조금 깜빡일 수는 있는데요. 아, 네. 자, 외계어가 나왔는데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 아까침에 네, 이렇게 내려서 cpen 프로그램으로 들어갈 수 있죠. 입력 언어에서 지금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걸 한국어로 바꿔줘야 되겠죠. 한국어로 바꾸고 다시 나와서 네, 외계어로 나온 것을 다시 다 지우겠습니다. 다시 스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어가 됐기 때문에 한국어가 들어가겠죠. 네. 자, 지금 이 글자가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글자가 입력이 가능한 곳이라면 언제든지 스캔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 이 상태에서는 지금 C펜이 쓸 수가 없는 상태고요. 언제나 글자가 입력되는 곳에서 네, 메시지에 갔을 때 지금 입력이 되어 있는 글자들이 있는데요. 네. 자, 이 C펜이 켜 있고요. 그리고 입력 방식에서 이 cpen Core가 같이 동시에 되어 있을 때, 네, 그랬을 때 이 C펜이 연결이 된다는 것이죠. 블루투스가 당연히 켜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네, 이렇게 됐을 때 글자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력할 언어를 바꿀 때는 cpen 프로그램으로 들어와서 입력 언어를 선택해서 자, 입력할 언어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네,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한 번만 더 스캔해 보겠습니다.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키보드가 나와 있을 때 스캔이 되죠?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100% 됐습니다. 네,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요. 스캔을 할 때 이 센터 라인이 글자의 정 가운데에 오도록 위치시켜 주시고요. 직각으로 세워서 글자 있는 약간 앞부분에서 시작해서 쭉 그은 다음에 글자가 끝나는 부분보다 조금 더 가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균일한 속도로 해주시고 이게 흔들거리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균일한 속도로 스캔을 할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캔이 되죠. 그리고 편집을 하실 때는 한글 입력이 안 되기 때문에 cpen 기본 키보드로는 자, 입력 방식에서 이제 평소에 쓰는 다른 키보드로 가서 이제 한국어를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키보드를 바꿨기 때문에 당연히 cpen이 동작이 안 됩니다. 다시 cpen으로 여기 입력하기 위해서는 cpen이 켜져 있죠. 네, 켜져 있고 여기에서 cpen 콜을 눌러야 다시 cpen이 연결이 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다시 불이 들어오죠. 네, 어떤 고객님들은 때때로 이 cpen을 연결하실 때요, 처음에 블루투스를 켰던 것처럼 계속 눌러가지고 이거 cpen을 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cpen이 안 잡혀요. 왜냐하면 이것은 블루투스를 처음에 잡을 때 한 번만 하는 것이지 평소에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켤 때는요, 한 번만 그렇게 이제 블루투스 연결하시고 한 번만 눌러서 켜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cpen이 사용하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 cpen과 함께 스마트한 입력의 환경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